짱구들하며 어, 자, 통계도 마찬가지. 어, 기본 개념 다 익히고 그 다음에 바이블에 또 있으니까 이제 문제를 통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좀 얘기해 줄게. 자, 일 번 보면 다음 조사는 전수조사와 표본조사 중 어느 것이 적합한가? 일 번 형광등 수명조사. 그지? 만약에 이걸 전수조사하면 형광등 하나도 못 쓰겠지, 그지? 그래서 이건 샘플링 해가지고 표본조사를 해야 되겠지, 그지? 표본조사를 해야 되겠지. 그래서 뭐, 어, 만약에 천 개면 천 개 중에서 몇 개 해가지고 이제 불량률을 갖다 그 해야지, 그지? 음, 표본조사 해야 돼. 자, 모집단에서 표본을 뽑아가지고 이제 조사를 해서 이제 추정하는 거야. 알겠니? 그 다음에 이제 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의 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의 확률과 통계 시험 평균 점수. 그지? 평균 점수를 구하려면 점수를 다 구해갖고 더해갖고 인원수로 나눠줘야지, 그지? 그래서 얘는 다 구해야 돼. 전수조사를 해야지. 아니, 평균을 재면서 내 과목 성적 평균을 내면서 내 성적을 다 조사를 해야지. 그지? 얘는 전수조사. 아하, 전수조사는 모두 다 조사하는 거. 인구조사, 센서스, 표본조사. 음, 이거는 이제 샘플만, 표본만 뽑아서 조사해서 전체를 추정하는 거지. 그지? 어. 자, 이게 많이 쓰이겠지. 이거는 뭐 아주 특수한 상황들. 음. 자, 자, 대충 알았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모집단, 표본, 뭐 이런 개념들이 생기는 거야. 모집단, 표본. 그 다음에 임의 추출. 그지? 어, 임의 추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항상 같은 확률로 이제 뽑는 거지. 그냥 이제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잖아. 그지? 왜 임의 추출이고. 자, 그 다음에 모평균이 오십육이고, 그럼 우리 보통 이렇게 나타낸다. 모평균, 모분산 이렇게 나타내지. 모집단에서 인 모집단에서 임의 추출한 크기가 삼십육인 표본의 네, 표본 평균, 표본 평균은 이걸로 나타낸다. 엑스바로 나타내는 거 알고 있지? 표본 평균 엑스바의 평균과 분산 및 표준 편차를 구하시오. 구하시오. 왜 그런지는 다 일일이 증명 안 해줄게. 알겠니? 자, 우리가 알고 있는 거 n이지. 표본의 표본 평균, x바의 평균. 이 x바는 실제로 해보면 m하고 똑같아. 이 x바는 모평균의 평균하고 똑같아. 알겠니? 모평균의 평균하고 똑같더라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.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의 반 평균들이 있을 거야. 알겠니? 걔네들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하고 같지. 그런 느낌 들지? 음. 자, 똑같은 원리야. 그래서 얘는 오십육이야. 그 다음에 분산은, 자, 얘는 어떻게 구하느냐? n분의, n분의, 알겠니? 구. 표준, 그다음에 얘는 사분의 일이지. 그럼 시그마 x바는 이분의 일이 된다고. 알겠지? 항상 기억해도 이 x바는 n, 모집단의 평균, 표본 평균의 평균, 브이엑스바는 n분의 시그마 제곱. 그래서 x가 정규분포 얘를 따르면 x바는 n, n에 자, 루트 n분의 시그마의 제곱을 따른다. 알겠지? 그러니까 요런 것들 좀 기억해두면 좋겠지? 음. 다 이런 거 알고 왔, 왔을 거야. 좀 시험 대비하는 거잖아. 그치? 개념서 먼저 공부하고 하는 거야. 개념서 먼저. 그 다음에 삼 번. 자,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그지? 요렇게 적으면 되지. X가 뭘 따른다고? 정규분포 십에서 오의 제곱을 따른대. 근데 여기서 n이 이십오인 표본을 이미 추출할 때, 자, 확률을 구하시오. P, X바가 십 이상 십사 이하일 확률. 특별한 거 없어. 그지? 그러면, 자, X바는 따른다. 평균은 똑같다 했지? 자, 이십오분의 이십오. 왜냐, n분의 시그마 제곱이니까 일이지? 음. 그러면 P 표준화하면 Z는 십에서 평균 빼고 시그마 나누고 마이너스 이네. 평균 빼고 시그마 나누고 이네. 근데 거기는 안 나타나 있지만은 음, 시험 칠 때는 나온다 그랬다 계속. Z가 영하고 이 사이 일 확률이 영 점 사칠칠이니까 얘는 두 배잖아. 그지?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니까 얘가 영 점 사칠칠이니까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되겠지. 영 점 구오사이가 되겠다. 알겠지? 아, 구오사사. 사사. 요 이가 있으니까. 그지? 음. 자, 사 번 마지막 문제 하도록 하자. 자, 정규분포. 정규분포 N, N 사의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모집단에서 크기가 육십사인 육십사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였더니 표본을 이미 추출하였더니 하였더니 자, 표본 평균이 자, 표본 평균이 십오였다. 자, 모 평균 M을 자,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하시오. 알겠지? 자, 그럼 잘 봐. 음. 정규분포 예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육십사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였더니 표본 평균이 십오. 얘 우리 엑스바잖아. 그치? 표본 모평균 M을 추정하시오. 자, 모평균 M을 추정할 때 구십오 퍼센트, 구십구 퍼센트. 자, 이 모든 개념은 바이블에서 확인하고, 그 다음에 니네가 이제 아는 상태에서 문제 푸는 거니까. 알겠니? 자, M이, 자, 우리 요렇게 공식은 외워야지. 그치? 물론 이제 요 Z가 일 점 구육, 이 점 오팔로 나올 수도 있지만 이나 삼으로 나올 수도 있다고 항상 얘기했어. 알겠니? 일반적인 거. 자, 구십오 퍼센트 하면 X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. 그 다음에 뭐니? X바 플러스 일 점 구육의 루트 n분의 시그마. 얘 구십오 퍼센트고, 만약에 구십구 퍼센트는 마이너스 이 점 오팔 루트 n분의 시그마. 그지? 모평균 추정할 때 x바 플러스 일, 이 점 오팔, 이 점 오팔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. 일단 이거는 기본적으로 외워두고, 그 다음에 얘하고 얘가 결국은 구십오하고 구십구를 나타내는 거야. 알겠니? 자, 그럼 요렇게 되어 있으면, 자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얘에서 얘를 빼면, 그지? 알겠니? 자, 얘 신뢰 상수 K로 우리가 보통 나타내지. 신뢰 상수 K, 신뢰도하고 상관이 있는 거야. 알겠니? 어, 신뢰도하고 상관이 있고, 그래서 신뢰 구간의 길이는 우리 보통 요렇게 외우고 있지. 이케이 루트 n분의 시그마. 얘가 여기서는 일 점 구육 관련 있는 거. 여기서 얘를 빼면 신뢰 구간의 길이가 되고. 알겠지? 그 다음 얘하고 얘를 더하면 엑스바 값을 알 수 있어. 알겠니? 음. 자, 그렇게 되는데 어쨌든 중요한 게, 자, 엑스바 값이 십오래. 음, 십오. 자, n이 육십사래. 육십사니까 팔분의 시그마가 뭐니? 사래. 알겠지? 그러니까 요쪽에는 기본적으로 좀 대충 이해하고 거의 공식적으로 들어가는 거야. 알겠니? 자, 그 다음에 십오 플러스 일 점 구육에 팔분의 사. 그럼 얘가 이분의 일이잖아. 이분의 일. 얘가 이분의 일이잖아.
그럼 M은 십오에서 영 점 구팔을 빼면 십사 점 공이가 되고 영 점 구팔을 더하면 십오 점 구팔이 되는 거지. 알겠지? 어. 자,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할 때 M은 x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시그마, 그 다음에 x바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. 그 과정 같은 거는 여기서 다 설명 안 할게. 알겠니? 그렇게 된다라는 거 알아두고. 자, 됐지? 응. 자, 아, 문제가 다 됐구나. 어, 여기까지 하고 일단은 또 다른 문제로 찾아올게.